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가 일제히 개학을 합니다. 이에 따라 휴일인 어제 새학기를 준비하는 학생과 학부모들은 분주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꺾이지 않는 코로나십구 확산세는 걱정입니다. 보도에 최송현 기자입니다.
화창한 날씨에 도심은 모처럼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삼삼오오 친구, 가족들과 함께 거리로 나선 이들의 얼굴엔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상급학교에 진학하는 학생들은 새학기의 설레임이 더 큽니다.
중학교 졸업을 하고 이제 고등학교 새학기를 맞이해서 친구들과 이제 나들이 하러 나왔는데 어, 고등학교 가니까 너무 설레고 즐거워요.
코로나 여파로 이 년 넘게 힘들었던 학교 생활이 달라졌으면 하는 기대도 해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이번 연도부터는 제 좀 일상생활도 전처럼 좋게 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문구점에도 새학기에 사용할 학용품과 생활물품을 고르는 이들로 붐빕니다. 자녀들과 이것저것 고르며 추억을 쌓지만 좀처럼 꺾이지 않는 코로나십구 확산세는 걱정입니다. 새학기부터는 일주일에 두 차례씩 자가검사를 진행해야 하는 만큼 학부모들의 부담도 적지 않습니다.
코로나가 많이 걱정되긴 하지만 아이들 이제 학교 물품 준비해야 돼서 나왔고요. 애들이 잘 학교 생활 적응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은 일교차가 큰 가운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KBS NEWS 최송현입니다.
어제도 광주와 전남 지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칠천 명에 육박했습니다. 광주에서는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삼천팔백오십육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전남에서도 같은 시간까지 이천구백팔십사 명이 확진됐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은 지난 십오일부터 어제까지 십삼 일째 일일 확진자 수가 사천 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육십이 주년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일입니다. 광주 지역 교사들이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일을 앞두고 대구를 찾았습니다. 대구 이이팔과 광주 오일팔, 서로의 민주주의 역사를 공유하면서 민주와 인권, 평화의 정신을 미래 세대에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네트워크 소식, 대구방송총국 김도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일요일, 당시 이승만 정권은 야당의 선거 유세장에 가지 못하도록 일요일임에도 학생들에게 등교 조치를 내렸습니다. 정권의 음모를 파악한 대구의 여덟 개 고교 학생들은 이에 맞서 분연히 떨쳐 일어났고, 대구 학생들의 작은 외침은 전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사일구 혁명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기본권 의식과 주권 의식을 많이 느끼게 해준 그런 위대한 사건이었는데 그 사일구 혁명의 출발이 바로 이곳 대구에서 일어난 이이팔 민주운동이었습니다.
제육십이 주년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일을 앞두고 오일팔의 도시 광주의 교사들이 대구를 찾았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민주화 운동인 이이팔 관련 자료를 직접 보며 그 역사와 정신을 배웁니다.
광주의 오일팔과 대구 이이팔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해 왔었던 이 과정이 각 지역에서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지고 오늘에 이르렀고.
대구와 광주의 교사들은 서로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종합적인 민주주의 교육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업 자료로 저희들 대구의 교사들이 또 오일팔을 가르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선배들이 쭉 이루어왔던 그 민주주의의 역사를 우리 학생들에게 이어가는.
우리나라 민주화에 앞장섰던 두 도시의 역사, 새로운 세대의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KBS NEWS 김동훈입니다.
네, 계속된 농촌 인구 감소는 지방 소멸이라는 문구로 농촌의 본래 가치를 저하시킨다는 지적도 있는데요. 충청북도 지역의 농촌 현실을 사례로 지방 소멸이라는 경고 속에서 실제 농촌의 가능성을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청주방송총국 이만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오월 청주시 오창읍이 대읍으로 승격했습니다. 통합 청주시 출범 전 청원군 지역이었던 오창은 이천칠 년 면에서 읍으로 승격한 데 이어 십여 년 만에 대읍으로 지정된 것입니다. 현재 사 세대 방사광 가속기 건설이 추진되는 만큼 인구 증가 등 발전 가능성은 여전합니다.
청주 중심 또 충북 첨단 산업의 메카로 만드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 단초가 이제 마련됐다고 보죠. 행정적으로 또 재정적인 지원이 계속될 것으로 믿습니다.
이천십구 년 진천군 덕산면도 읍으로 승격했습니다. 혁신도시의 인구 증가가 읍 승격을 주도했습니다. 진천군은 이 같은 인구 증가세에 인구 십만 돌파와 시 승격을 노리고 있습니다. 고령화와 농촌 인구 감소로 지방 소멸이라는 경고마저 나온 상황에서 이례적으로 인구 역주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는 지방과 농촌을 얘기할 때면 소멸을 먼저 말하곤 합니다. 일본에서 개발된 지방소멸지수는 그 어감이 주는 파급력에 빠르게 확산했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를 비판 없이 국내에 적용하기에는 무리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인구 대비 가임기 여성의 비율을 수치화한 지역 소멸 지수는 전입과 전출 등 인구 이동을 고려하지 않은 데다 인구의 수만으로 소멸을 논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지적입니다. 실제 충북에서는 지방 소멸 고위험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합계 출산율이 높은 사례도 있는 데다 더욱이 농촌 인구의 비중은 우려와 달리 꾸준히 늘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농촌의 어떤 기회와 가능성, 그리고 현재 도시민들이 농촌에 대한 기대에 좀 부응하는 정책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때문에 위기감을 갖되 비관적인 대응을 자제하고 농촌 지역의 성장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정책적인 전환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NEWS 이만영입니다.
전북 전주 시내 중심부에 있는 객사는 보물 오백팔십삼 호로 전주를 대표하는 유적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동안 문헌을 통해서 고려시대 때부터 존재했을 것으로 추정만 했었는데 발굴 조사를 해보니 고려시대 유물이 출토됐습니다. 전주방송총국 진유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선시대 임금을 상징한 나무패를 두거나 사신을 맞이하는 관사로도 쓰인 전주 객사. 그동안 동국이상국집에 수록된 시문을 토대로 고려 때부터 있었을 것으로 추정만 했을 뿐 건립 시기 등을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주시와 전라문화유산연구원이 객사 주변을 발굴 조사한 결과 전주 객사가 최소 고려 공민왕 때인 천삼백육십육 년에 만들어졌다는 전주 객사 병오년조 환자가 찍힌 고려시대 기와 조각이 발견됐습니다. 고려청자 조각도 확인됐습니다.
고려시대 암막새라든지 문양전 그리고 청자 등 중요한 유물이 다수 나온 바 있습니다. 따라서 전주 객사가 고려시대에도 아주 그 크게 운영되고 있었음을.
임금을 향해 예를 올리던 시설인 월대의 전체 모습도 확인됐는데 함께 발견된 봉황무늬 수막새와 분청사기 조각 등을 고려했을 때 조선 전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주시는 이번에 발굴된 유물의 보존을 위해 올 연말까지 풍패지관 복원 계획을 담은 종합정비계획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종합정비 계획을 수립해서 발굴 조사를 통해서 확인된 월대 유구라든지 이런 것들을 과거의 조선시대의 원형의 모습으로 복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풍남문부터 전라감영, 풍패지관 등 전주부성의 옛 모습을 찾기 위한 문화재 보존과 복원도 이어갈 예정입니다. KBS NEWS 진유민입니다.
지난해 영광군 합계 출산율이 일 점 팔칠 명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 연속 전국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영광군은 신생아 양육비와 난임시술비 본인 부담금 지원 등 출산 친화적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무안군이 오룡지구 택지개발사업 이 단계 준공을 앞두고 지난 이십오 일부터 남악신도시와 오룡신도시를 잇는 길이 삼백팔십 미터의 남창 사 교를 조기 개통했습니다. 그동안 오룡지구에 거주하면서 남악의 오룡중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경우 남창천을 바로 건너지 못해 먼 거리로 통학하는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목포시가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된 현 유달초등학교이자 옛 목포 공립심상소학교 강당의 옆 유휴부지를 역사체험 휴게공간으로 정비해 다음 달부터 개방합니다. 새롭게 조성된 휴게공간은 목포의 근현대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근대 시간여행 공간 등 세 가지 테마로 구성됐습니다. 순천대학교가 지난 이십오일 정기 학위 수여식을 열고 학부생과 석박사 등 천사백삼십팔 명에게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이번 학위 수여식은 고영진 총장과 보직교수, 학위 수여자와 수상자 대표 등 오십여 명만 참석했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의 피해자 네 명에 대한 장례식이 치러졌습니다. 사고 발생 사십칠 일 만인 어제 광주 서구의 한 장례식장에서는 이번 사고 희생자 네 명의 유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발인식이 진행됐습니다. 지난달 십일 일 발생한 광주 화정 아이파크 신축공사장 붕괴로 현장 근로자 여섯 명이 실종되면서 한 달 가까운 구조와 수색 작업 끝에 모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십 대 나이로 계엄법 위반 혐의로 징역형을 받았던 육십 대가 사십일 년 만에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수원고법 형사 일 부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목포에서 시위 군중과 함께 김대중 석방과 계엄 해제를 외쳤다는 이유로 계엄법 위반 등의 혐의로 항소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은 예순 살 A씨에 대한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오일팔 민주화운동과 그 전후에 발생한 헌정질서 파괴에 대한 반대 행위는 헌법 수호를 위한 정당 행위라며 무죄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 확산세가 계속됨에 따라 광주시가 입원자와 격리자 생활지원비로 국비 삼백이십육억 원을 자치구에 추가로 배분했습니다. 광주시는 올해 일월과 이월에만 지역 감염 확진자가 오만 명을 넘으면서 입원 격리자 생활지원비 예산이 소진돼 정부 추경 예산 삼백이십육억 원을 우선 배정하고 시비 부담액 이백십칠억 원의 경우 추가 확보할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에서는 지난해 입원 격리자 칠만 삼천여 명 가운데 삼만 사천여 명이 이백구십칠억 원가량을 지원받았습니다. 전라남도가 섬을 찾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다음 달부터 여객선 이용료 반값 할인 사업을 시행합니다. 대상 노선은 목포에서 가거도, 여수에서 거문도, 고흥에서 거문도와 완도에서 여서도 등 네 개 항로입니다. 그러나 주말과 공휴일, 성수기의 경우 여객 이용료 할인에서 제외되며 국가유공자와 장애인의 경우 중복 혜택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낮 동안 포근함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광주가 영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는 이 도가량 낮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낮 동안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광주가 십육 도로 어제보다는 삼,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내일까지 큰 추위는 없겠고요. 오전에 비가 내리다 그치고 점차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모레 아침에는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오늘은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요. 전 지역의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순천과 광양, 여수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니까요. 불씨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은 담양이 영하 삼 도, 나주가 영하 사 도까지 떨어져 있고요. 한낮 기온은 십오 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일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구례는 어제보다 약 육 도가량 낮은 기온 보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 십육 도, 여수 십이 도로 낮 동안에는 포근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십일 도, 영암 십육 도, 장흥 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십일에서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서해상은 안개가 끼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당분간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건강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